자, 지금.
아, 됐어. 설명할 것도 없어. 야, 지금 이거 맞아?
맞아.
뭔가 이거 아닌데?
나도 찍어줘. 나의
나랑 표정이 상반돼 있을걸로?
아닐걸? 야! 나의 꿈이 이루어지는 날. 이거 작은 거 아니야? 안 들었다.
아니라니까.
큰일 났어.
아, 싫어. 아, 씨.
이게 새치 커버용이야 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할머니들이 많이 하시는 거.
안 돼. 그럼 나 안 돼. 여기서.
아니, 해줄게.
아, 여기서 못 해. 아, 나 진짜, 야, 그게 아니야.
할 수 있어, 멍청한 놈아. 두 개! 새치.
나 새치가 없다고.
야, 염색약은 다 똑같아, 효선아. 효선아, 기분 좋게 뛰어, 빨라.
야.
어차피 네 돈, 네 산, 네 돈, 네 머리, 네 그거야.
그럼 돈은 네가 냈어야 되는 거 아니냐?
무슨 소리야? 나 재능 기부하잖아, 멍청한 놈아. 자, before 돌아. 빠밤 빠 아니지? 떠러러러러러러 러 빰빰빰빰.
빠밤. 최대한 예쁘게 찍어줘. 그래야 후회가 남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가위를 이런 걸로 자른다는데 어떻게 머리를 잘라?
내가 진짜 마술을 보여줄게. 진짜 이런 걸로 다 할 수 있어. 멍청.
너, 야, 잠깐만. 나 그럼 여기서 영상에서 얘기해줘. 솔직히 망치면 나 머리 붙여줘. 아, 그 얘기해. 딱 얘기해.
와, 자존심 상해. 안 망친다고.
알았어. 그러니까 혹시나 안 망치겠지만 망치면 너 나 머리 붙여줘.
망치면 내가 내 스스로 내가 원민 보여줄게.
너 공약이다 그러면.
공약했어. 망치면 내가 아저씨 보여줄게. 야, 앉아봐.
아, 나 이거 2년 넘게 길렀어. 그럼 거울이라도 갖다 줘.
아, 거울, 맞다.
거울이라도.
거울 있어야 되는데 거울이 없다.
야, 그 머리라도 비켜.
아, 그러네. 빛이 없네.
머리라도 비켜. 아니야, 햇빛이라도 없는 데서 해주면 안 돼? 아, 안 돼.
아니야, 이게. 야, 정전기 일어나, 정전기 일어나, 정전기 일어나, 정전기 일어나잖아.
얼마큼? 알았어, 얼마큼, 얼마큼.
부부기가 없잖아. 시작한다.
얼마큼 자를 건데?
아, 지금 천천히, 네가 놀랄까봐 천천히 자를게. 효선아, 원래 처음엔 과감해야 돼. 이제부터 디테일 들어간다.
그 디테일 들어간 게 뭐가
큰일 났네. 아니, <laughs> 아니지. 큰일 났네, 아니지. 아니, 효선아, 효선아, 어떻게 하고 있을래?
뭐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
일자로 원해? 아, 일자 아니지? 알았어.
너 솔직히 자신 없지?
아, 또 지금 또 효선아. 효선아, 놀라지 마. 지금 너 지금, 야.
나도 지금 정면에 보이는 네 얼굴에 놀라고 있어.
봐봐, 야. 같이 끝나지. 와, 길이 정확하게 맞췄어.
아니, 얘기나 좀 해봐. 왜 갑자기 내 머리를 잘라야 된다는 거냐고.
아, 언니.
나를 위한 거냐?
어, 그럼. 언니 고생했은 게 이번에.
그러면 샵에서 머리를 해줘.
어디 갔어? <laughs> 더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데 어디 갔어?
야, 염색해줄게, 염색해줄게. 기다려, 알았지?
저거 새치 커버용이라고 했다고. 나 새치 없다고.
알았어, 염색은.
야, 약 잘 섞어라.
아이, 당연하지. 걱정하덜덜 마라.
야,
제조법을 좀 봐. 봤어.
야, 약이 부족할 것 같아.
안 부족해.
야, 속에서부터 잘해야지.
아이, 당연하지.
속에서부터, 속에서부터, 속에서부터.
혜선아! 내 전문이야, 염색은. 생각보다 진짜 너무 잘 되고 있어.
진짜로?
어. 더운데?
안 더워, 안 더워. 더우면 안 돼. 너 덥다고 또 나 들어갈 거잖아.
손도 아파.
쉬지 마.
알았어, 알았어. 염색약 빨리 해야 돼.
<laughs> 쉬지 마. 쉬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왜 여기까지 쫓아와.
아, 염병하네! 염색하는데!
아, 진짜 하기 싫다고. 그날에 마당에 앉아서 엄마 놀이, 미용사 놀이. 야, 때밖에 지겠어.
그게 아니라 지금 안 닦으면 너 영원히, 이거 영원히 안 지워져, 진짜로.
맞아, 안 지워줘. 아!
진짜 영원히 안 지워져. 색칠, 와, 이거 대박이다.
아, 진짜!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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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봐봐, 완벽해. 됐어.
나 방에서 감고 오면 안 돼? 알았어. 깜짝.
잘 됐어, 진짜, 진짜 잘 됐어.
진짜?
어, 진짜 잘 됐어. 차가워, 많이 차가워?
얼음물이야.
알아.
얼음물이야.
천연 안반수야.
얼음물이야. 여기서 감으면 진짜 머릿결 좋아지는 거 맞지?
그래, 얼른 해. 진짜 염색 잘 됐어. 언니, 귀가 너무 빨개. 무서워. 다 까왔고. 야, 언니 색깔 진짜 잘 나왔어.
나 이제 말리고 올게.
알았어, 말 말리고 와. 빨리 나와. 봐봐, 이쁘지?
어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따바바바바. 색깔 잘 나왔어. 근데 훨씬 낫다니까, 훨씬 나. 자, 소감. 이제 마무리.
정말 무서웠고요.
<laughs>
염색도 하고 싶고 자르고 싶기도 했는데 이런 식은 아니었지만 결과적으로 괜찮은 것 같네요.
어. 그래, 지금 이쁘다니까. 아까보다 훨씬 나아, 진짜.
만족. 알았어.
성공자. 야.
성공! 나름 무서운데 성공!
야, 아니, 고은아 살롱 한 번 더 찾을 거야, 안 찾을 거야?
고은아 살롱?
어.
염색만.
아, 그죠? 아! Goodbye. Good night. Next good morning.